안녕하세요. 나쁜 엉덩이입니다. 스트랩에 따라서 분위기를 바꿔주고 애플워치를 더욱 돋보이게 만들어주는 스트랩. 특히 애플워치는 스트랩 제품들이 상당히 예뻐서 쇼핑하는 즐거움을 더해주는데요. 오늘은 세련된 연출이나 힙한 연출을 도와주는 애플워치 스트랩 추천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투명한 클리어 제품부터 수공예 우드 스트랩 제품까지 다양하게 준비했으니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추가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제가 꼽은 1위는 튼튼한 고정력에 예쁜 색상 디자인을 자랑하는 포지오 아이디얼 나일론 스포츠 스트랩 제품이에요. 그렇다면 1위 제품과 함께 다른 4개의 추천 제품도 빠르게 알아보도록 할까요? Top 5 포유 클리어 케이스 스트랩. 클리어 타입의 소재로 심플하고 베이직한 디자인이 특징인 스트랩이에요. 투명, 블랙, 옐로우, 오렌지, 핑크, 블루 총 6가지 색상이 있으며 38mm부터 44mm까지 호환이 가능하죠. 케이스와 스트랩 분리형 타입으로 각각 사용할 수 있으며 butterfly 버클로 착용이 더욱 편리하답니다. 포유 클리어 케이스 스트랩 후기 평점은 4.5점을 보여주고 있으며 힙한 스타일을 연출하고 싶을 때도 추천드려요. Top 4 보우드 우드 스트랩 밴드. 나무시계 전문 브랜드 보우드의 스트랩 제품입니다. 프리미엄 천연 원목으로 수공예 제작된 스트랩 제품으로 독특한 감성과 스타일을 보여주죠. 내구성이 매우 단단한 하드우드인 동시에 메탈 스트랩보다 2배 이상 가벼워 부드럽고 산뜻한 착용감을 자랑하고 있으며 오일 코팅 마감으로 땀이 나거나 물이 묻어도 나무의 변색, 부식을 일으키지 않도록 보호해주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디자인도 상당히 유니크하고 제품 주문 방법도 상세 페이지에 자세히 적혀있으니 한번 훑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보우드 우드 스트랩 밴드 후기 평점은 4.5점을 보여주고 있으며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지브라 나무와 흑단양 나무 스트랩 제품이 정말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Top 3 스메르 밀레니즈 루프밴드. 마그네틱 타입의 잠금 방식으로 편리한 착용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고급 소재를 사용하여 피부의 손상과 섬유의 손상이 없도록 세심하게 제작되었으며 가벼운 무게와 부드러운 스테인레스 재질로 활동성이 매우 뛰어난 게 장점이죠. 방수는 물론 다양한 색상 디자인을 갖춘 스메르 밀레니즈 루프밴드 후기 평점은 4.5점을 보여주고 있으며 애플워치 시리즈 모두 호환 가능한 스트랩 밴드예요. 추가로 자세한 상세 스펙 및 할인 정보는 영상 설명이나 영상 댓글에 있는 구매 할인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Top 2 에가든 루프 밴드 스트랩.
애플워치 시리즈 모두 호환이 가능한 밴드 스트랩 제품입니다. 신축성 있는 나일론 스트랩으로 손목 사이즈에 맞게 늘려주면 1초 만에 착용이 가능한데요. 신축성과 통기성이 워낙 좋아서 물과 땀에도 변형이 적은 게 특징이죠. 스포티한 디자인은 물론 스테인리스 스틸 버클로 밴드 조절이 용이하며 탈부착도 쉽기에 추천 제품으로 꼽았어요. 뛰어난 신축성을 보여주는 에가든 루프 밴드 스트랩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5점 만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Top 1 포지오 아이디얼 나일론 스포츠 스트랩. 5가지의 상당히 예쁜 컬러 디자인을 갖춘 스트랩 제품입니다. 소프트 나일론 소재로 제작되어 부드럽고 시원한 착용감을 보여주며 뛰어난 통기성과 방수 기능으로 활동에 제약이 없지요. 벨크로 타입으로 간편한 착용과 손쉬운 길이 조절, 그리고 확실한 고정력을 보여주며 교체 방법도 상당히 쉽기에 추천 제품 1위로 꼽았어요. 포지오 아이디얼 나일론 스포츠 스트랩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4.5점을 보여주고 있으며 상세 페이지를 보시면 사이즈 선택 가이드가 자세히 설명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디자인 예쁜 애플워치 스트랩 탑5를 알아봤는데요. 괜찮게 보신 제품이 있으신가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세요. 괜찮게 보신 제품 구매하셔서 매력 넘치는 자신만의 개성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저렴하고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설명을 보시면 다양한 애플워치 액세서리 제품이 소개되어 있으니 쇼핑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끝으로 해당 리뷰는 제 주관적인 생각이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며 행복한 한 주 되세요. 즐거운 쇼핑을 도와드리는 나쁜 엉덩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